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
산타 착장이고요. 그 마마랑 산타 착장 준비한 거예요.
그 딱딱 박스가 위디뮤에서 처음 사봤는데 위디뮤가 포카가 좀 예쁘더라고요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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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됐어요. 차가워 되게. 4장 다 왔고요. 러브도 뭐 다행히 두 장 두 장씩 잘 왔어요. 이서 제발. 이번에 유진이랑 리즈가 다 예쁘더라고요. 연영이랑. 폴라 먼저. <gasps> 어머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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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진짜 예뻐요. 레전드. 진짜 예쁘다. 뭔가 진짜 희귀 사진 같아. 아, 진짜 예뻐. 와, 진짜 말도 안 나와. 와. 마마 한번 볼까요? <gasps> 갈망이었던 거 나왔어요. 이 유진이 나 진짜 얼마나 갖고 싶었는데, 나 진짜 내가. 이서야? 이서야? <gasps> 레이 너무 갖고 싶은데? 가을이, 가을이. 핑크머리 진짜 예쁘다. 아, 근데 레이가 안 나와줬어요. 레이가 이거 뭐니? 잠깐만, 제가 이거를 구성품을 알기 때문에 포카만 꺼내줄 건데 가을이가 있어서 가을이가 나오면 안 되는데. <gasps> 유진이! 이쁘다. 유진. 오늘 카메라 각도 굉장히 많이 바뀌네. 이 각도로 그냥 해야 되겠다, 맨날. 여기 뭐지? 영상에서 깐 적은 없는데. 어! 봤는데? 근데! 갈망! 갈망 레이가 나왔어요. 레이가 완전 얼빡이잖아. 폴라는? <gasps> 레이. 폴라도 레이 세트네?
했을 때는 사종을 시켜가지고 다 깠는데 봤어.
아, 리즌데. 진짜 예쁜데?
신사기긴 하다. 다이브로 그 클립이 별로. 어? <laughs> 채 떴다. 채 떴다. 같은데? <gasps> 이럴 수가. 시크릿 앨범에서 첫 여기다 와, 근데 진짜 최애만 없는 거 싫어요? 다 한 번씩. 그리고 이 포카드는 제 최애 포카니까 여기다 특별히 넣어줘요. 근데 이거는 다 유진이랑 안영재가 다 잘 나와가지고 갈망이었는데 한 콘서트에 이렇게 두 개 나왔네요. 이렇게. 아, 더러워. 저 책상 너무 더러워요. 청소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요. 진짜 완전 귀차니즘. 진짜 귀찮다. 이거는 여기다 두려고요. 놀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. 괜찮다. 이사수면 좋겠다. 이거. 빵리.
이번 원영이 다이콘이 왔어요. 다이콘 진짜 오랜만에 봐요, 너무. 근데 이거를 원영이만 내주는 게 진짜, 원영이만 내주는 거는 진짜 너무해. 아이고, 무겁다. 역시 다이콘은. 우와. 우와. 이런 느낌? 세트 샀거든요. 너무 귀엽다. 어머. 와, 이거 진짜 사기 잘한 것 같아요. 와, 진짜 대박. 저는 이렇게 입고요. 한번 봐볼게요. 이거는 키링 같은데? 이렇게 하는 건데 진짜 귀엽다. <gasps> 진짜 뭔가 이게 산타 느낌 하면서 내는 건 알겠는데 산타가 지났잖아. <gasps> 잠만. 아니 진짜 잠만. 얘는 엽서 놓는 데고요. 와, 진짜 대박이네. 응. <gasps> <gasps> 와, 이거 여러분 이거 진짜 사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진짜 예뻐 이거. 엽서인가? 뭐지? 어! 너무 귀여워. 와, 진짜 커. 진짜 레전드다. 아니, 네, 이 포카 진짜 미쳤어요 이거. 이 비버전 샀는데 이 비버전 진짜 포카나 이거 진짜 아궁빵이구나. <gasps> 이거 레전드예요. 이거 크리스마스 귀여운데? 아, 근데 저희 아궁빵이 너무 압도적이야. 진짜 예쁘다. 너무 없는데? 딱 세 장이요? 와.
하나, 둘, 셋.